두손검에서 한손검으로 바꾸고 데미지 차이를 제가 적어 놓은 거거든요. 듀얼 버크 900에서 한 800대 나오고요. 버크는 800에서 700대로 나와요. shield mastery랑 블록 30 주고 100 댐감 정도 나오는데, 제가 원래 쓰던 거는 이거 라투 요걸 끼고 있었고요. 여기서 스파타랑 요거 60% 3작된 거 요거를 꼈어요. 그리고 스킬은 이제 shield mastery 20개, 그리고 블로킹을 30개 요렇게를 준 거죠. 아킬레스는 두손검 낄 때도 20개가 찍혀 있었고요. 요거는 전에도 20개고 지금도 20개라서 상관없고요. 어쨌든 피격 데미지가 100 데미지 감소한 900에서 800대를 맞고 800에서 버크는 이제 700대로 줄었으니까 데미지 감소가 나오고요. 그리고 15% 블럭 확률이 있으니까 블록이 뭔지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이게 블록이에요. 이렇게 주변에 오라가 생기면서 기절을 먹거든요. 여기 이렇게 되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저는 데미지를 안 먹죠. 이게 블록입니다. 15% 확률로 이게 그래가지고 15% 확률로 블록. 요것도 이제 물약값에 좀 영향이 있겠죠? 요렇게 이게 이제 그겁니다. 이게 이제 뭐냐면은 한손검 30분 동안 치즈 개수를 제가 체크한 거예요. 이게 두손검으로 30분 사냥하면 치즈를 60개를 써요. 제가 직접 한 거라서 정확해요. 근데 이제 제가 블로킹이랑 그 shield mastery 찍고 그렇게 사냥을 한 손검으로 30분 하면 46개 정도를 쓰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결과가 뭐냐면은 1시간에 치즈 28개 절약을 할 수 있고요. 12만 메소 정도. 왜 한 손검으로 제가 사냥을 하냐면은 브랜디시 20 기준으로 버크가 두 방 컷이 나요. 근데 두 손검도 두 방 컷이고 한 손검도 두 방 컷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 손검으로 바꿔가지고 치즈를 좀 절약을 해가지고 물약값을 절약을 하려고 이렇게 한번 해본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어냈습니다. 혹시 궁금하셨다면은 네, 궁금하실까봐 영상으로 남겨놓습니다.